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박남입니다. 현재 리플과 에스이씨의 항소 기간이 몇 주 이상 더 걸릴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거에 관해서 현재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엑스알피 소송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 건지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사 해당 내용을 보시면 에스이씨 변호사는 엑스알피 소송이 다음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변호사가 칠월 삼일에 엑스알피 소송이 종료될 수 있다라는 소문을 일축했는데요. 해당 관련 내에서는 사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에스이씨 소송은 팔월 중순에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물론 칠월 삼일에 비공개 회의 있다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 소송 종결에 관한 건 리플사가 에스이씨에 관한 항소를 먼저 취소했기 때문에 이제 에스이씨가 리플사를 향한 항소를 취소할 차례입니다. 그리고 이 서로가 취소를 한다 하더라도 사실 이 토레스 판사의 판결문이 남아있기 때문에 소송이 백 퍼센트가 종료되는가는 아니에요. 이 부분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 이 토레스 판사의 판결까지 종료가 돼야 백 퍼센트 종료가 되는 겁니다. 이 토레스 판사의 마지막 기일이 언제예요? 팔월 중순이에요. 팔월 중순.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종료까지는 시간이 좀 남아 있다라고 제가 꾸준히 강조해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십니다. 이거 해당 내용을 보시더라도 제가 이거 어제 말씀을 드렸죠. 에스이씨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시면 엑스알피에 관련된 내용을 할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 비공개 회의는 매주 목요일마다 열리는데 리플의 시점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두 부분, 항소 종결에 관한 이야기가 중점적으로 첫 번째, 두 번째로 돼 있거든요. 현재 에스이씨가 항소 종결을 해야 되는 가장 먼저가 어디예요? 엑스알피죠. 왜 그래요? 이번 주에 엑스알피가 어떻게 했어요? 에스이씨를 향해서 항소를 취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도 이 항소를 취해야 되기 때문에 이 회의를 거친 후 결론이 나올 거고, 사실상 확정적으로 에스이씨는 항소를 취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유는 리플사가 백악관에 있는 트럼프에게 기부금 얼마? 삼십억을 했기 때문이에요. 취임식에 삼십억 했습니다. 암호화폐 기업 중에서는 일 위고 어마무시한 금액을 기부를 했기 때문에 백악관에선 어디를 압박할 수가 있어요? 에스이씨를 압박하겠죠. 이 압박을 받는 와중에 게리 겐슬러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사-, 사임했습니다.
그리고 폴 애킨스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리에 앉아있다. 수장의 자리에 앉아있고 이 폴 애킨스는 친암호화폐 인물. 이 태도를 변할 수가 없다. 왜 변할 수가 없어요? 폴 애킨스 와이프가 암호화폐 사업을 합니다. 가족 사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폴 애킨스는 친암호화폐 이 포지션을 버릴 수가 없어요. 자기 자신의 수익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 포지션을 버릴 수가 없고, 오히려 엑스알피가 지금 이 달러 지지를 성공했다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엑스알피가 드디어 이더리움을 제치고 알트코인을 이끌 것이다. 이 말은 뭐예요? 시총이 오른다는 얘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정점인 가운데 차기 알트코인 시즌의 선두주자로 현재 이더리움이 아니라 엑스알피가 될 수 있다라는 분석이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전 불장이죠. 십이월, 일월, 이월 불장. 이 타이밍 때 시장 전체를 이끌어 나갔던 건 엑스알피입니다. 단독으로 혼자 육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서 가격 지켜냈어요. 그리고 현재까지도 시장이 하락하고 있어서 내려오긴 했지만 삼백 퍼센트 성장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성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지금 암호화폐 전체 시장을 보시더라도 가격을 펌핑시킨 다음에 유지를 하고 있는 건 비트코인이랑 리플밖에 없어요. 자, 이더리움 어디까지 갔다 왔어요? 오백만 원은 갔다가 삼백삼십만 원. 이것도 어느 정도 복구한 거예요. 자, 솔라나 어디까지 갔었죠? 사십만 원 갔었죠. 사십팔만 원까지 갔습니다. 근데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반에 반토막 났어요. 하지만 리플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원래 불장 전에 가격이 얼마예요? 칠백 원. 몇 배가 뛰었습니까? 네 배 이상 뛰었습니다. 그 가격 유지하고 있고 불장 한가운데 있을 때는 여러분 육백 퍼센트, 여섯 배가 뛰었습니다. 저점 대비 여섯 배가 뛰었고 현재 시장이 하락하고 있어서 알트 시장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내려왔다고 하지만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건 엑스알피 하나이기 때문에 다음 주자, 알트코인을 이끌 수 있는 다음 주자가 이더리움이 아니라 엑스알피라고 주목을 받고 있는 거지만 이 이 달러 유지가 고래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서 위험하다라는 경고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정말 사실인가? 제가 팩트 체크를 좀 해봤거든요. 이 센티먼트를 통해 고래들의 동향을 파악해보면 실제로 줄긴 줄었습니다. 어, 고래들의 동향이 줄긴 줄었는데 하지만 그 반대로 오히려 늘어난 고래도 있어요. 천억 개에서 일억 개를 가진 고래들은 오히려 늘어났고 일억 개 이상 들고 있던 고래들은 조금 줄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플러스 마이너스로 영에 거의 수렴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 이게 빠진 게 맞나 싶어요. 아, 물론 고래가 준 건 맞는데 는 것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줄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엑스알피의 지금 차트를 보시더라도 어떻습니까? 급격하게 모든 라인이 꺾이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엑스알피 가격 하락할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 시장에서도 수익 충분히 보고 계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런 추세 변환 이거 하나는 좀 기가 막히게 맞춰내는데 자꾸 좀 어렵게 수익 벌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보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일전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이 뭐예요? 바로 펭구, 무브먼트, 이더리움이었죠. 현재 전부 수익 보셨고 이렇게 투자 답안지를 다 보여드리고 있지만 오늘도 추천 종목 알려드려야겠죠. 이따가 제가 추천 종목에 관한 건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인증부터 좀 들어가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추세 변환 이거 하나는 좀 기가 막히게 맞추거든요. 저 대박남이 추천드리는 종목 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봐야 하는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펭구코인 보시면 어때요? 알고리즘 신호 오자마자 제가 사인 보내드렸고 매도 사인은 드리진 않고 있지만 가격을 보시면 어때요? 쭉 올라갔죠. 아직 매도 사인 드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뭐예요? 이거 확실한 거냐겠죠. 저를 처음 보신 분들 못 믿겠다고 하시면 데이터를 보세요. 펭구코인 두 번 거래하면서 전부 대박나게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자동적으로 차트를 분석하게 하니까 대박나는 종목 찾아내는 거고 여러분들 수익 계속 보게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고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직도 의심만 하시는 분들, 뭐 하나 얻어 걸려놓고 난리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근래에 가장 핫하게 올라갔던 코인이죠. 무브먼트. 제가 사인 보내드렸고 매도 사인 보내드렸습니다. 요 등락 완벽하게 먹을 수 있게 해드렸고 데이터를 보시더라도 세 번 거래하면서 전부 대박 냈던 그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건 말고도 제가 추천드렸던 이더리움 제가 어떻게 만들어 드렸어요? 요 등락 제가 다 먹게 해드렸습니다. 타점 정확하게 월초부터 다 잡아드렸고 결과를 보시더라도 결국 머리끝까지 다 먹고 나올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알고리즘이 있으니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는 거고 수익 보게 해드리니까 부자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죠. 차트 이 파도 친 거 제가 다 먹게 해드렸고 전부 대박나게 해드렸습니다. 단기, 중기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고 챙겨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일상이 너무 바쁘신 분들, 매번 영상 챙겨보기 힘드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무료로 신청할 수 있는 링크 올려놨어요. 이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이 화면이 나오는데 원하시는 방향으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투자 답안지를 보고 하시는 거랑 똑같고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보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는 분들은 전부 알고리즘 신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역시나 월초라 그런지 또다시 lockup을 해제했습니다. 그러면서 대규모 이체전체 동시에 발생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lockup에 대해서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월마다 월초에 엑스알피는 항상 lockup 해제를 해왔고 그냥 매번 있던 이벤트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lockup 해제에 대한 거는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점 꼭 알고 계셔야 하고, 오히려 올해에 있을 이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 조금 집중해 보셔야 하는데, 현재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 중 하나에 엑스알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사실상 이건 뭐 된다라고 보는 게 맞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심사기간이 언제예요? 파이널 라인이 언제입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날짜 그대로죠. 시월 십칠일. 이날 승인이 날 거고, 승인이 난다고 하더라도 이 모든, 모든 거래소에서 동시에 발매하는 건 아니고 순차적으로 먼저 신청한 곳부터 하나 둘 셋 넷 꾸준히 나올 겁니다. 승인이 순차적으로 나올 텐데 그렇게 된다고 하면 오히려 저희에게 좋을 수 있어요. 이게 왜 좋을 수 있냐라는 건데, 올 하반기죠. 시월 십칠일에 첫 승인이 나와요. 그럼 상품이 바로 나오나요? 아니에요. 저 업체에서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보통 한 달의 준비 시간을 갖고 상품을 출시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십일월, 십일월에 첫 번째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상품이 나올 거고, 워낙 엑스알피 관련 신청을 해놓은 회사가 많기 때문에 십이월까지도 꾸준히하게 이티에프가 발매가 되면서 수급을 끌어올 겁니다. 그럼 이 수급이 십일월에 한 번에 몰렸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이 화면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그레이스케일, 위즈덤트리, 카나리, 이십일 셰어스, 비트와이즈, 코인셰어스, 프랭클린 템플턴, 이 모든 회사의 고객이 같을까요? 아니죠. 본인이 엄청나게 금액을 많이 갖고 있지 않는 이상 한 회사, 두 회사 정도의 돈을 묶어 놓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회사가 신청을 한다 그러면 더 많은 고객을 댈 수 있다는 거고, 이 고객들이 수급을 갖고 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은 저가 기회의 매수를 보고 좀 진지하게 투자를 고려해 보셔야 하지만 확신이 들지 않고 암호화폐라는 이름에 겁먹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오랜 기간 꾸준히 성장해 왔고 지금 당장 시장이 공포감에 휩싸여 있다고 하지만 투자 시장의 귀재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투자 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자로부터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되어 있다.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인 것 같지만 위기는 곧 기회가 될 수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기회를 손 앞에까지 바로 잡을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종목 추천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제가 언급해드리는 종목은 제가 이렇게 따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알고리즘 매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이 대화 내용을 보시더라도 아무리 적어도 십삼 퍼센트, 많으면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도 보시는 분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딱 백만 원만 가지고 시작하신다고 하시더라도 보름 뒤에는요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매수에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 그 가격, 그리고 머리 끝까지 먹고 나올 수 있는 알고리즘 타점 제가 공유해 드릴 것이고, 편하게 시장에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영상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화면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지금 시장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자동적으로 타점을 알려주는 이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신호를 받아보고 있는데, 보여드렸다시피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열일곱 번의 신호가 나왔고 전부 대박을 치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로직을 low risk high return으로 짜놨기 때문에 전부 대박이 나고 있고, 이런 타점을 오랜 기간 소통해온 많은 분들과 타점을 공유하고 있고 수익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 참여자분들과 대화 내용을 보시더라도 뭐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뭐 말도 안 되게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수익 받다 이런 얘기 아니고요. 현실적으로 그렇게 수천 프로 수익 보는 게 쉽지가 않고 그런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니고 그 기간 또한 매우 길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차트에 적용시켜 놓고 바로바로 수익 보실 수 있게 만들었고, 바이낸스에 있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엑스알피 같은 업비트에 있는 빗썸에 있는 종목들도 요청을 해주시면 알고리즘을 적용시켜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수익이 간절하고 너무 힘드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고리즘 매매 신호 받아서 편하게 대응하시는 방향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지속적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 지금보다 당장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고, 알고리즘 신호 이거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더보기란에 가셔서 링크 클릭하신 후에 에이아이 실시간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알람 신청해 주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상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소통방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결국에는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저 금전 요구 하나도 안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할 거고, 지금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이나 손실 꼭 메꿔야 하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이 백 점짜리 투자 답안지 보여드릴 테니까 빠르게 시청해 주시면 되고, 앞서 오랜 기간 저와 함께 오신 분들은 선입장하셔서 이미 만족할 만한 수익 보고 계시고, 몇 개월을 준비한 알고리즘이라 그대로만 하시면 부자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이걸 너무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면 너무 간절한 분들이나 지금 너무 힘든 분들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잡고 싶으신 분들만 최대한 빠르게 에이아이 알람 신청해 주시면 빠르게 수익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